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어, 소금을 잘 먹으면 보약이고 잘못 먹으면 독약이라는 주제로 오늘 월드 트리니티 대학교 한국어 아카데미에서 강의하게 된 김태일 박사입니다. <clears throat> 아, 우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나라 의사들은 대부분 저염식 또는 소금을 먹지 말라고 합니다. 근데 이것은 무슨 과학적인 근거나 데이터에 의해서 얘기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간단히 말하면은 우리 식생활은 전통적으로 소금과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왜? 된장, 고추장, 김치, 물김치 등 모든 것이 우리는 전통 방식에 소금이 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우리가 식탁에서 소금을 빼고는 얘기할 수가 없는 것이 소금의 중요성은 얼마나 중요한지 혈관을 정화시키고 뼈의 성장을 도우고 혈전을 예방합니다. 혈전 예방은 부패되는 것을 염증을 예방하고 장의 소독과 소화를 촉진시키고 면역력을 키우는 필수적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소금을 어, 어느 정도는 먹어야 됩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보면은 일반적으로는 소금을 얼마나 먹느냐 하면은 뭐 십삼 그램을 먹니 얼마 얘기하는데 그것은 우리가 일일이 우리가 체크할 수도 없고 염도 측정기를 갖고 다닐 수도 없기 때문에 우리가 아, 대충 아, 요 정도만 괜찮겠다. 그리고 우리 소금은 많이 먹을래야 많이 먹을 수가 없습니다. 왜? 짜고 쓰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거부 반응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소금을 먹지 말라는 것은 좀 이해가 안 되죠. 우리가 이제 이 소금의 역사를 보더라도 옛날에 소금은 유럽이나 중동에서는 소금을 전쟁도 했다는 역사 사실이 있고요. 우리 성경 말씀에도 모든 제물들이 반드시 소금이 필요하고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는 이 말씀은 그만큼 소금이 중요하고 자연의 이치와 영적 이치가 부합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은, 어, 우리나라도, 어, 십사 세기 고려 충혈왕 때는 이 소금을 일반들이 취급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천구백육십일 년 우리가 이제 소금이 자유롭게 유통시킬 수가 있죠. 그러면은 이 소금을 제쳐두고더라도 소금은 여러 가지 소금 중에 아, 그 중에도 세 가지 소금이 있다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즉 암염과 정제염, 우리나라 저 신안 앞바다에서 생산되는 태양의 빛을 받은 이 갯벌에서는 천연 소금이 있죠. 그러나 여러분들 이, 이 정제 소금은 여러분들 생명력이 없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그것도 소금의 옷에 죽염이라는 소리를 많이 듣죠. 죽염은 구중구포한다, 아홉 번을 굽는 겁니다. 대나무통에다가 황토 흙을 발라서 아홉 번을 굽는 이 죽염 소금은 말할 것도 없이 금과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사이 보면은 많이 이제 그 알려지대요. 히말라야에서 나오는 핑크 소금, 이 소금도 상당히 여러분들한테 건강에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소금을 먹지 말라 이래 하는데, 우리가 이제 소금이 없는 동식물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 바다에 소금이 칠십 퍼센트가 염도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바다에는 보면 이 고래나 거북이들은 백 년 이상 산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생선이나 해조류 등 바다에서 생산되는 동, 동식물들은 소금을 먹고 자랍니다. 그러면은 이런 소금을 먹고 자라는 동식물은 왜 먹습니까? 우리가 말대로라면 먹지 말아야 될 건 아니겠어요? 그래서, 음, 여러분들, 어, 소금을 먹지 말라는 일반 양의사 얘기들을 너무 백 퍼센트 믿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소금을 너무 짜게 먹거나 너무 이렇게 먹지 말라는 게 있지만 무조건 저염식을 권합니다. 여러분들 병원에 가서 사 개월만 병원 환자 밥을 먹으면 자연적으로 환자가 된다는 말을 여러분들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이 소금을 먹는 데 있어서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소금은 왜냐하면은 이 소금을 여러분들 너무 많이 넣어도 우리 스스로가 예방하는 거지 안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적정량을, 아, 드시면은 이것이 우리 몸에 만병을 치유하는 것입니다. 소금은 인간의 신이 준 축, 최고의 축복이고 소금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일반인들은 물이나 소금이 너무 흔하다 보니까 고마운 걸 몰라요. 앞으로는 이 소금과 물이 우리 몸에 얼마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준다는 것을 여러분들 알아야 됩니다. 아, 소금이 없다면은 우리가 모든 음식물은 부패할 것이고 인간의 오장육부도 바이러스나 염증으로 고통받을 것은 뻔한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생선도 여러분들 부패하면은 소금을 치면 관계가 없잖아요. 우리, 우리 오장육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원리 아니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만약에, 아, 사고가 나서 응급실에 갔다. 그때 우리가 이제 앰뷸런스 삐꼬삐꼬 하며 가죠. 그러면 그때 꼽는 것이 뭡니까? 영 점 구 퍼센트짜리 소금 식염수입니다.
그러면은 그 식염수를 직접 혈액에 공급하는 것은 관계가 없고 우리가 먹는 것은 좋지 않다는 것은 어불성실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것도 과학적인 정확한 데이터가 없어요. 그러면은 그 소금을 꼽는 것은 우리가 보통 링게르라 그러죠. 독일의 화학자가 발명한 링게르 씨가 이 소금이 우리 몸에 좋다고 만든 그 사람의 이름을 따서 링게르라 그럽니다. 그러면은 이 소금을요, 멀리 하면은 우리 몸은 식물이나 동물이나 다 이 부패균을 막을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도 염도가 부족하면 몸의 장기가 부패한다는 것입니다. 부패한다는 것은 뭡니까? 썩는다는 것이요. 썩는다는 것은 병원균이 발생되고 이로 인하여 쉽게 몸 안에 염증으로 아토피나 무좀이 생기고 심하게 되면은 암으로 변형될 수 있는 기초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대부분 우리 몸 안의 병은 바이러스나 염증에 의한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 염증은 암세포나 염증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기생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염증이나 바이러스가 제일 싫어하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 몸을 차게 하면 안 됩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고 햇빛을 하루에 최하라도 삼, 사십 분 이상 쬐고 따뜻한 물과 소금과 섬유소, 비타민 씨 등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음식을, 이런 방법을 주로 하면은 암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몸은 병원균은, 어, 염도, 모든 원인은 소금과 물만 잘 먹어도 칠십 분 이상 치유한다는 학계 보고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이제 소금이 이 부족하면은 여러분들 이 뭡니까? 아토피라든지 여러 가지가 우리 몸에 기생을 합니다. 이 아토피 한번 걸려본 분들은 굉장히 고통이 많아요. 이게 즉 말하자면 우리 내장에 염분이 적어가지고 이 염증이 생겨서 바이러스가 활개를 치다 보니까 이것이 우리가 몸에 아토피가 생기는 겁니다. 아토피는 즉 말하자면 수분이 부족하고 혈액 속이 염분이 부족해서 발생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병원에 가면은 우리가 이러죠. 아, 그, 저 뭡니까? 혈액이 혼탁합니다. 그렇습니다. 혈액이. 혈액이 혼탁하는 것은 우리 몸 안에 에, 수분이 적고 염도가 적어서 피가 끈적끈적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피가 혼탁하면은 모든 만병의 근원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물과 소금은 형제간과 마찬가지로 규칙적으로 장기적으로 드십시오. 그러면은 이런 물을 그러면 어떻게 먹어야 되느냐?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뭐 염도계나, 예, 이 소금 저울을 갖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느낌으로 아, 요 정도 먹으면 되겠다. 우리가 안 그래도 집에서 뭐 나물이나 김치나 찌개나 이런 거 다 먹으면은 다 소금기가 있습니다. 그걸 먹는 거하고 우리가 소금 섭취하는 거하고는 다르죠. 그래서 이런 소금을 꾸준히 드시면은 여러분들 몸에 굉장히 건강합니다. 그리고 아, 아, 그러면 오늘 이 소금이 특별히 우리 몸에 어떤 좋은 작용을 하는 것을 두 가지를 여러분들 앞에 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금 서론은 대충 이 정도로 마치고, 여러분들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아, 이 티스푼 커피 술에 숟갈에 하나 정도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그 소금을 어, 따뜻한 물에 머그잔에 한 잔 정도 타십시오. 타가지고 이것을 어, 천천히 벌컥벌컥 들이키지 마십시오. 그리고 첫 번에는 상당히 그 짜고 이러기 때문에 몸에 거부 반응이 있을 겁니다. 그래도 이걸 쭉 드십시오. 드시고 나면은 한 삼십 분 내지 사십 분 정도는 외부에 나가지 마시고 휴일날 집에서 드시면은 설사가 납니다. 그리고 그 설사에 보면 썩은 냄새도 나고 시커먼 변이 나와요. 절대 놀랄 필요가 없습니다. 이, 이것을, 어, 삼 일에 하면, 삼 일에 하면 그래서 한 오 회 정도를 반복을 하세요. 반복을 하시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이 우리 변이 황금색이 나오고 그렇게 냄새가 나지를 않습니다. 이런 그 반복되는 것을 그 다음에는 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하면은 여러분들 절대로 위암이나 대장암에 안 걸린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일반 의사들은 가르쳐 주지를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이 주위에 야, 누가 그 소금물을 어떤 박사가 나와서 소금물을 이렇게 해서 하라는데 야, 뭐 괜찮나 하면 일반 양의사들 큰일 난다 합니다. 절대 죽지 않아요. 절대 문제되지 않습니다. 제가 경험 전략이고 제가 여러 사람들한테 권해가지고 효력을 많이 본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단 이거는 있겠죠. 우리 인간이 다 똑같은 체질일 수는 없잖아. 똑같이 궁합이 다 맞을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아직까지 한 이삼십 명을 이거 연구하는 걸 테스트를 해봤는데 아직까지 문제 있는 사람이 없어요. 첫 번에는 이런 사람은 있습니다. 그냥 제 시킨 대로 안 하고 그냥 이것을 따뜻한 물을 갖다가 소금에 타서 먹고 그냥 그냥 나갔답니다. <laughs> 전철에서 그냥 설사가 나와서 죽을 뻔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걸 잡숫고는 항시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규칙적으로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위암이나 대장암은 절대 안 걸리고 우리 장을 세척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 칫솔질하고 칫솔을 어떻게 보관합니까? 그냥 칫솔통에 꼽아놓죠. 앞으로는 그렇게 우리 이 칫솔이 아무리 물에 이래 씻어도 병원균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컵에다가 소금물을 한 숟갈 해가지고 칫솔을 담아가지고 여러분들 그 사용하십시오. 그러면은 칫솔에 있는 병원균이 하나도 없어져 가지고 여러분 잇몸병이 발생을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큰 돈 들이는 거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소금물에 담갔다가 그렇게 칫솔질을 하면은 잇몸병 구십 퍼센트 이상 치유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 어, 이 소금을, 어, 너무 짜게는 먹지 말고, 그리고 먹지 마라 해도 너무 안 먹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아, 내가 느낄 수 있잖아요. 내 뇌에서 아, 갈증이 난다. 그리고 소금이 먹고 싶다 할 적에는 조금씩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 강사는 요런 데 소금을 갖고 다니면서 입이 좀 짭짜부리하고 이럴 때는 이것을 깨알 만한 걸 들고 물을 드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치약 칫솔을 할 적에 소금물에 담갔다 하면은 절대로 잇몸병이 없습니다. 그리고 입안이 헐다 이럴 때는요, 여러분들 이 염증, 소금이 부족해서 그런 거니까 오늘부터는 소금을 겁내지 말고, 그렇다고 해서 막 많이 먹으라는 건 아닙니다. 어느 정도 내가 느끼잖아요. 아, 요 정도는 먹어도 괜찮겠다. 그렇게 여러분들 드시면은 이 건강해집니다. 그리고 장 세척하면은 장암이나 위암도 없어질 뿐더러 잇몸병도 없어집니다. 근데 여러분들